테이크어웨이를 이렇게 일자로 어깨를 회전하면서 반드시 뺐다면 이제는 손목의 움직임이 사용이 됩니다. 테이크어웨이 때는 제가 손목을 쓰지 말라고 얘기를 드렸었는데요. 테이크어웨이 이후에 손목의 코킹이라고 하죠. 코킹. 왼손은 이렇게 위로 꺾이고요. 그리고 오른손은 이렇게 오른손 사용은 이렇게 힌지라고 합니다, 저희가. 그런데 왼손과 오른손이 동일하게 테이크어웨이 이후에 이렇게 코킹이 생기면서 지금 샤프트의 기울기가 공이 놓여져 있는 타겟 방향 정도를 바라보는 게 가장 좋은데요. 일단은 여기에서 자, 테이크어웨이 이후에 양손이 가슴 위치를 지나면서 몸 앞에 위치를 하면서 이 샤프트의 기울기 이렇게 돼 있어도 안 되고요. 이렇게 돼 있으면 더더욱 안 되죠. 손목의 사용이 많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테이크어웨이를 하고 나서 손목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오른손과